막장 드라마보다도 더 재미있다는 전청조 사건으로 요즘 뉴스가 아주 뜨겁습니다. 연일 새로운 내용들이 보도되면서 드라마보다 더 재미있다는 반응들, I am 신뢰해요의 밈까지 창조해낸 어떤 의미에서는 대단한 사기꾼 전청조 사건을 보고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은 사기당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 지인 중에 변호사가 있는데 심지어 그 지인도 사기를 몇 번 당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와, 사기꾼들의 대담한 만큼은 진짜 놀랍습니다. 어떻게 법조인한테까지 사기를 칠 생각을 할까요? 뿐만 아니라 전문직인 의사, 교수들, 이런 전문직 고학력자들도 사기를 당합니다. 사실 저도 전청조 사건 같이 투자 사기는 아니었지만 저도 사기를 당해 금전적으로 손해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기도 사실 여러 종류 유형들이 있죠. 투자금을 받고 약속된 수익을 주장하면서 투자자를 속이는 투자 사기, 전청조가 벌인 게 바로 이 투자 사기에 해당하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접하는 스미싱, 보이스피싱, 파밍도 이런 사기의 한 유형이죠. 아무리 차단 문구를 설정해도 개인 번호로 주식방 리딩, 스미싱 문자가 계속 옵니다. 전세 사기도 요즘 뉴스가 한창 나와 이슈이고 대출 사기, 이외에도 가짜 상품을 판매하거나 결제 후 상품을 제공하지 않는 쇼핑몰 사기 등등 사기의 종류와 영역이 정말 많습니다. 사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한 수단을 통해 점점 진화하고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청조 같은 투자 사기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기꾼들도 그들이 쓰는 패턴과 수법을 보면 공식이 있습니다. 뻔한 공식을 쓰는데 이게 성공률이 꽤 높기 때문에 사기에 당하는 피해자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그리고 사기에 성공하면 학습의 효과로 점점 스케일, 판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기꾼들도 성격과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특정한 패턴을 따르며 공식적으로 사기를 치는데 이러한 패턴을 파악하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기꾼은 초반에는 약속을 잘 지킵니다. 왜요? 사기칠 사람한테 신뢰를 쌓아야 점점 더 큰 사기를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초반에는 보통 사기꾼이 소액의 돈을 빌리거나 소액 투자를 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 정도의 이자를 쳐서 더 줄게 또는 이 정도의 수익률을 보장해 줄게 라면서 평균적인 이익보다 약간의 이익을 더 보장합니다. 누가 봐도 터무니없는 수익률을 처음부터 보장하면 의심스러우니 처음에는 평균적인 이익보다 조금의 이익을 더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이 정도 투자에 대한 수익금을 주겠다 약속하고 정말 약속대로 돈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사기꾼을 점점 믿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러면 사기꾼은 이 액수를 서서히 늘려갑니다. 그런데 돈을 계속 잘 줘요. 당연히 신뢰가 더 커지겠죠? 그럼 더 큰 돈을 사기꾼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사기꾼은 연락 두절됩니다.
자기가 아주 유명한 대학을 나왔다. 아주 유명한 회사에서 일을 했다. 어떤 회사 대표님을 알고 있고 아니면 어떤 유명 정치인이라든가 어느 정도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과 친분이 있다. 이렇게 허위 경력이나 화려한 인맥 등을 강조하면서 뭔가 본인이 대단한 사람이고 소위 말하는 있어 보이는 사람처럼 포장을 합니다. 사실 회사 명함을 가짜로 만드는 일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초면에 진짜 그 대학을 나왔는지 진짜 그 영향력 있는 인물을 아는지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프로필 사진이나 본인 SNS에 유명인이랑 찍은 사진을 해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 정치인이나 유명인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으로 우연히 만난 사람들도 서비스 차원에서 사진을 잘 찍어주거든요. 그 일회성 만남으로 찍은 사진을 사기꾼은 사기칠 대상에게 보여주고 충분히 과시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 사기꾼이 화려한 스펙과 대단한 인맥을 가진 사람이라고 인식하게 되고 사기꾼은 이런 걸 한 번 말하고 끝이 아니라 사기의 대상이 믿을 수밖에 없게 하는 얘기들을 반복적으로 흘립니다. 사기꾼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거나 아주 오랫동안 연락이 되지 않다가 최근에 연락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동호회, 사회 모임에서 만난 새로운 사람 또는 우연히 술자리에 갔다가 합석을 하게 돼서 최근에 알게 된 사람이거나 초등학교 동창이거나 어릴 때 같은 동네 살던 사람이 연락이 끊겼다가 최근에 다시 연락이 되어서 연락을 하면서 지낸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특징처럼 사기꾼이 자신의 경력을 속이거나 유명한 지인이 있다고 얘기를 해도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죠. 내 배경을 아무도 모르는 사회 모임이 사기꾼에게는 사기치기 딱 좋은 경우죠. 또한 지인을 끼고 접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친분은 있지만 그렇게 친하지는 않은 지인이 사기꾼을 소개시켜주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사기꾼이 나와 이 지인과의 신뢰를 이용하는 거죠. 이 경우는 두 번째 경우 경력, 지인 과시와 연관이 있습니다. 사기꾼은 자신의 명의로 재산이 많다거나 우리 아버지가 어느 기업 대표, 우리 가족이 어떤 사업을 운영해서 가족의 재산이 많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디에 땅이 몇 평 있다, 어디 한남동에 아파트가 있다, 강남에 아파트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물려받을 유산이 엄청 많은 것처럼 얘기를 반복적으로 흘립니다. 하지만 확인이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한 번도 그 명의가 자신이나 자신의 가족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비싼 아파트가 진짜 본인 명의의 집인지 아닌지, 그리고 그 비싼 슈퍼카는 렌트한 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비싼 명품을 치장하고 다니면서 그런 식으로 자신의 부를 과시합니다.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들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기꾼은 이 건은 분명히 된다면서 확신에 찬 얘기들을 합니다. 이 투자를 하면 수익이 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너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라고 합니다. 사실 보통의 투자에서는 이런저런 리스크도 있는데도 사기꾼은 리스크 얘기는 쏙 빼버리고 이건 이 정도 수익률을 보장한다, 확실히 된다면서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든 투자 약속을 하게 만들어요. 만약 투자 약속을 했는데 생각해보니 이건 아닌 것 같아 투자금을 사기꾼에게 주지 않으면 사기꾼은 오히려 그 사람을 비난하고 책임을 그 사람한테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투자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까지 이런 손해를 봤다. 내 손해가 이렇게 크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죠. 어떤 순진한 분들은 아, 내가 투자하기로 한 약속을 못 지켜서 이 사람이 나 때문에 손해를 봤구나 미안함이 들고 죄책감까지 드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번 투자권에는 전에 약속했으니까 이번에는 이 사기꾼과의 관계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에 덜컥 돈을 사기꾼에게 주는 거죠. 사기꾼은 타겟으로 삼은 사람한테 접근하여 엄청 챙기고 가족보다도 더 잘해줍니다. 선물을 해주고 아프다고 하면은 죽을 사서 갖다주고 이런 식으로 진심으로 대한다는 느낌을 갖게끔 행동합니다. 이렇게 나를 챙겨주고 아껴주는데 라는 생각이 들며 그 사기꾼을 인간적으로 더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사기꾼이 돈을 빌리거나 어떤 제안을 했을 때 쉽게 거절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족들도 나한테 이런 고가의 선물을 안 해주는데 나를 이렇게까지 챙겨주진 않는데 라는 생각이 들게 가족보다도 더 잘해주는 것입니다. 사기꾼들은 말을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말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습니다. 사기를 치려면 말도 잘해야 사기꾼이 타깃으로 삼은 사람이 나를 신뢰하고 돈을 주겠죠. 그리고 어떤 사기꾼들은 허위 학력과 경력을 내세워 사람들을 대상으로 강연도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강연을 하려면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스피치로 사람들로 하여금 나에게 빠져들게 하는 거죠. 사기꾼에게 이상한 점을 딱 물어보면 보통 사람이라면 당황을 해야 되잖아요. 사기꾼들은 당황하지 않고 청산유수 같은 말솜씨로 이리저리 빠져나가며 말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인 관계로서 사기를 치는 유형인데요. 이런 애정을 빌미로 한 사기 행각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혼인빙자 사기죄가 여기에 해당하며 결혼할 것처럼 속여 결혼식 자금이나 각종 명목으로 돈을 뜯어내는 수법입니다. 연인 관계이다 보니까 다른 관계보다 더 빨리 신뢰를 쌓게 되고 사랑하는 연인이기에 쉽게 의심을 못하고 돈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가깝기 때문에 사기꾼의 이상한 점을 사실 발견하기가 쉬울 수도 있습니다. 같이 다니거나 생활하면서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 사람은 이상하게 카드는 안 쓰고 현금만 쓴다. 돈은 많고 항상 바쁜 것 같은데 직업이 정확히 뭔지 모른다. 연락이 안 된다. 이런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들이 있는데요. 이게 오히려 애정이 관계에 있기 때문에 믿고 싶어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연인이 갑자기 이런저런 이유로 돈이 필요하다 하면 연인으로서는 당연히 빌려줄 수밖에 없겠죠. 돈을 주면 사기꾼은 헤어지자고 하거나 연락 두절되는 것이죠. 2023년 한 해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전청조는 이 사기꾼의 일반적인 특징들 중 몇 개의 공식에 들어맞나요? 여러분들도 이런 사기꾼들의 특징을 미리 잘 파악하셔서 사기꾼들은 미리 잘 차단하시기 바랍니다.